500년마다 왕이 바뀐다는 예언, 그리고 그날이 드디어 왔습니다. 고려 말 나라는 썩어가고 있었습니다. 왕위는 승려 신돈의 아들에게 넘어가고 술과 여색에 빠진 왕은 백성을 외면했습니다. 권신들은 돈으로 벼슬을 사고 토지는 탐관 오리들이 독차지. 백성들의 한숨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때 등장한 인물 이성계. 그는 군사를 이끌고 변방을 지키던 장수였지만 나라를 위기에서 구하고자 대의를 선택합니다. 우왕과 최영의 무모한 전쟁을 돌려세운 그는 민심과 하늘의 뜻을 등에 업고 새 역사를 열 준비를 합니다. 1392년 7월 16일 대신 52명이 입을 모아 그에게 왕위에 오를 것을 권합니다. 전쟁 없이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고려는 무너지고 조선이 세워졌습니다. 태조는 건국 2년 뒤 아버지 환조 이자춘의 묘에 비석을 세우며 조선 건국의 정당성을 만천하에 알립니다. 그 비문 속에는 맹자의 말이 새겨져 있었죠. 500년마다 왕자가 나온다. 고려의 운명이 다한 자리, 조선이 시작된 것입니다. 역사는 예언이 아니라 때를 기다린 자가 쓰는 것입니다. 구독해주셨죠? 쿠팡 파트너 AF500만 9351 인사드립니다. 얼씨구 좋네, 지화자 좋네, 구독자님이 좋으니 나도 좋다, 뭐 그런 뜻입니다. 추천 상품이 있으니 따라오시죠. 영상 하단 제목 그리고 더보기를 클릭하세요. 쿠팡 쿠쿠팡팡 쿠팡으로 와요. 왔으면 더보기에 파란 글씨 클릭.